제가 이렇게 장가를 가게 됐습니다. 그래가지고 예, 이게 갑자기 이게 많은 분들, 우리 기자님들이 이 친구가 이렇게 만나는 것도 소문을 안 내고 이렇게 결혼 발표를 한 번에 이렇게 했냐, 뭐 이런 이제 말씀들을 하셨는데, 제가 이게 무언의 약속처럼 저희 팬들하고 나는 비밀 연애를 하겠다라고 이제 항상 얘기를 했었습니다. 그래서 이 발표를 할 수 있는 거는 결혼밖에는 없었거든요. 그래서 예, 결혼 발표를 결혼하기로 이제 마음을 먹어서 평생 또 함께 하고 싶은 그런 친구를 만나서 예, 결혼을 하게 됐어요. 예, 여러분들 많이 응원해 주시고, 저는 사실 뭐 음악을 하면서 가사를 쓰는 게 제가 경험을 한 그런 그 생각으로 가사를 쓰지 않으면은, 제 이야기를 쓰지 않으면은 듣는 분들도 아 이게 이 감정이 전달이 되지 않는다고 생각해요. 저도 여러 번 시도를 해봤거든요. 이게 상상으로 이 가사를 써봤는데 저조차도 공감이 잘 안 되더라고요. 그래서 저의 내용과 뭐 제 음악 안에는 사랑 얘기도 있고 음악 얘기도, 아니 이별 얘기도 있고 있지만 사실 그런 얘기들보다 뭐 사회적인 그런 메시지를 담은 곡들이 훨씬 더 많거든요. 근데 누구 한 명을 위해서라기보다는 뭐 제 음악을 사랑해 주시는 팬들을 생각하면서 항상 음악을 만드는 것 같습니다. 네. 그 사전에 사실은 이 뭐 비하인드 이야기긴 한데 그 프로그램의 섭외를 사실 제일 먼저 제가 먼저 받았었어요. 근데 제가 이게 집에 대한 공개를 할 수가 없는 그런 그 뭐라고 해야 되죠? 집만큼은 진짜 혼자 있고 싶은 그런 것 때문에 사실 저희 회사랑 저와 토니 씨를 추천을 한 거거든요. 제가 어차피 그 프로그램을 할 수가 없는 상황이어서 그래서 토니 씨랑 저랑 술 한 잔을 했었어요. 그때 그 라디오 뭐 그 별이라는 프로그램 끝나고 나서 그때 이제 술 한 잔 하면서 이제 그런 얘기들을 하고 서로 이제 응원을 한다 뭐 이런 얘기를 했었는데 그 다음 날 제가 발표를 해가지고 지금 약간 서먹서먹한 상황인데요. 어쨌든 토니 씨 진심으로 축하드리고 그 프로도 잘 됐으면 좋겠습니다.